오늘은 북천의 물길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뚫려 있었는데 이쪽은 지금 막혔습니다. 막히고 저쪽으로 지금 뚫려 있습니다. 오, 뭘 봤는데? 도망가나? 뭘까요? <laughs> 첫 투망 쳤는데 북천에 멸치대가 많다고 해서 왔는데 아직까지는 멸치대는 보이지 않고 이제 첫 투망을 쳤는데 뭘 보고 쳤는지 모르겠어요. 땡기는 거 보니까 그냥 얘기하다가 갑자기 던졌는데 뭐가 뭐가 까치복을 까치복이 떴다고?
거 보니까
들어왔어요?
모르겠어.
손맛이 없어? 일단은
일단은 잡혔든 안 잡혔든 빨리 빼야 돼.
아우 잡혔 잡혔다 잡혔다. 아니요 까치복 아닌데? 어우 일반복이다 일반.
황복이다, 황복.
야 나이스. <laughs> 이야.
투망 다 씹어서 안 돼.
오 옆으로 똑바로 제켜봐봐요.
야,
오.
아, 이게 저기, 공항에 항상 빨리 털어야 돼 하는 게 이거, 이거구만요.
야, 야는 황복이야, 황복.
저거네, 저거 손질한 거 저거 아니에요, 혹시?
와.
황복, 황복.
이야, 이쁘게도 생겼다.
한번
까치복이 아니고,
아, 황복이에요?
닦아줘봐요, 닦아줘.
아.
야, 워낙 순식간에 <laughs> 벌어진 일이라 던지는 영상을 옆에 있으면서도 지금 못 찍었습니다.
야,
이야, 대단합니다.
코앞에 와 있어, 코앞에. 야는 그래도 까치복 맞고 입이 안 커서 덜 씹는다.
어, 그러네.
어, 어.
입이 많이 안 크네. 음, 음.
야는 천천히 땡겨도 되네. 입이 엄청 작네, 요, 요, 요.
그러네. 지금 계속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요. 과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오, 뭐야?
에이,
한 열 번 쳐가지고 들어와요?
꽁치토만 갖고, 꽁치토만 갖고 이걸 잡으라, 숭어는 보글보글한데.
숭어 이런 이런 게 많이 있어요? 근데 왜 안 나와요, 근데?
예?
저는 왜, 왜 못 잡냐고.
고기, 고기 없는데 던지는 거지. 다 빠져, 다 빠져. 아우, 대숭어.
아, 이 추가 안 먹어도 좋구나.
대숭어가 엄청나. 이거 한번 가져가세요.
아, 그렇게 할게요.
안 그러면 다
아이고, 감사, 감사해요.
저쪽에 한 마리 더 있어요. 우와.
또 숭어를 잡았습니다. 그래도 그냥 나오는 것보다는 손맛을 보고, 보고 나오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. 학꽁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손맛이 손맛이 느껴지시지요?
아유, 오늘은 그냥 멸치나 잡고 가자. 고기 없다.
거기 없다?
음. 야들아!
가지고 놀아.
야, 한 마리 더 있어요. 아니, 아까
가까이 다 쳤는데 들어왔어? 어, 들어왔구나.
꼬치는 나가고, 공씨는 들어오고,
응. 오, 완전 그거야 말맞다나 아나콘다야?
어휴, 뱀이다, 뱀, 뱀, 뱀. 뱀이다, 뱀.
오, 동갈치, 동갈치.
살이 다 빠져. 이거네, 당신 이거 봐.
아, 그러나? 어. 근데 왜 한 마리가 다니지? 얘네 꼭 쌍으로 다니는데, 그지? 와, 이-
살이 홀쭉해, 산란이 아들 뜻 아니야? 알려줄까?
그랬던지 뭐.
어떻게 가나 봐라야.
어우, 뭐, 유유히 가는데 뭘. 야,
나 잡아봐라, 그런다.
얘 잡, 잡혔다가 나가서 이 정신이 없나?
왜 가질 않지?
그러니까.
나 잡아봐라, 그래.
어우, 모래톱 끝에가 굉장히, 어, 모래가 물러서 디딤발을 디딜 때 툭 들어가면 좀 위험합니다. 지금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위험을 무릅쓰고 투망을 던졌는데 과연 까치복도 보통 큰 거 잡은 게 아니네.
와,
우와 나이스! 아니 엄청나게 크네. 어마어마하게. 잠깐만요. 봐봐. 세상에 화가 단단히 났어.
투망 다 찢어, 다, 투망 다 찢어, 다 찢어, 지금.
와 그러네 그러네. 어이구 야야야.
어.
우와 진짜 크다.
야, 이거 빠질 줄 알았어.
뺨을 한번 쳐 대봐요. 와 세상에 40 정도 되나요? 40에서 조금 빠지겠다 그지?
붕붕붕붕 떠갖고, 힘들어라.
와, 완전 대박입니다. 오늘 정말 고기가 큰 고기가 없어갖고 엄청 애를 먹었는데 드디어 까치복을 큰 걸 잡았습니다. 대물을 잡았습니다.
아, 투망 다 찢어 먹을까봐.
이야, 좋습니다. 까치복 이빨을 한번 구경 좀 한번 다시 시켜줘 봐요.
사이즈 좋다.
이야, 사이즈 좋고.
겁난다, 겁나.
바다 사람들은 이 저기 이빨을 빼놓는다 그래요. <laughs> 다 물어뜯 다른 고기도 물어뜯으니까.
최, 최강자대.
에.
다른 보가 놓으면 다, 다른 보고 다 씹어 먹는 죽인대잖아.
아이고, 야, 무시무시한 소리. <laughs> 까치복을
정신 못 차려, 정신 못 차려.
까치복을 아주 그냥 가둬갖고 나옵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꽤 큰 거 잡으셨네. 예. 예? 살이 없어요? 어.
내가 아까 잡은 거는 투망이 실이 돌리. 그래서 튕기는 거 다가 숭어.
어.
황어예요, 황어.
황어예? 아니야, 숭어 같은데? 숭어, 숭어. 둘 다 숭어네.
어이구야.
숭어, 숭어.
아이고, 우리 수학년 선생님께서 또 가르쳐 주신 덕분에 또 고기가 들어왔네. 아이고야. 어, 그 바운스가, 이 바운스.
그렇지.
네, 이거 딱 좋네, 확실히.
예. 허리하고 다리 반동을 주면 튕기는 거예요, 이렇게. 이거 하고, 허리하고.